네 1월 16일 일요일 저녁 11시 30분입니다 이번 영상은 2차전지 특징주 분석 어, 총 6개 종목을 볼텐데 뭐 2차전지 관련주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걸 이제 뭐 지난달에 한번 쭉 봤었죠 네뭐 이거 외에 뭐또 종목들이 있으면 주중에 한번 2차전지 관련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 영상은 lnf, ncam, 에코프로비엠, 코스모 신소재, 포스코케미칼, 한화솔루션 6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아 그렇죠 이걸로 뭐다 2차전지 관련주를 정리할 수는 없는 거고 뭐 지금 또 그렇다고 이 시간에 막 30개 40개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니까 일단 이 영상 보고 또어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어 댓글에 써주시면 주중에 한번 2차전지 관련주를 반도체도 한번 정리해야 돼요 자율주행도 정리해야 되죠 메타 그 메타버스 그것도 정리하자 그러고 네대형주도 정리해야 되고 또뭐아뭐 아, 뭐 항공 조선 네 관광 여행 네, 할게 산더미야 네, 네. 일단 아, 빨리 하자고요 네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도 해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뭐 이번 영상에서 파동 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분 30초, 네. 그 애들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에요. 네. 이거 지금 뭐이 종목들은 다 아실 테니까 그냥 간단간단하게 하고, 네, 넘어갈게요. 아예 그냥 안 하고 이번 주말을 보내기에는, 어, 좀 그래서, 음, 특징주들만. 다 물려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그쵸? 아, 엔캠 빼고, 아, 엔캠이랑 하나솔루션 빼고, 어, 나머지는, 어, 당연히 마이너스지 뭐. 금요일도 마이너스인데, 음, 보자고요. 자, LNF는, 흑산병, 적산병, 빨간 거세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세개는 하락의 한 세트. 빨간 캔들이 세개가 나오면 일단 한 번에 상승이 됐다는 얘기죠. 3개, 5개, 7개 이렇게 우리 채널에서는 7개까지 홀수로 어, 각각 상승 혹은 하락 및 조정, 카운팅할 때 그렇게 합니다. 3개, 5개, 7개까지가 뭐잘 나오겠어요? 네, 5개까지 보통은. 그죠? 은봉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렇게 나오면, 일단, 조정이던하락이던한 세트가 마무리됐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LNF는 연봉이 깔끔해요. 네? 네, 연봉이 깔끔해요. 괜찮아요. 아, 여기 고점에 물려있다고? 괜찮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게 쭉 빠져도 괜찮아요. 월봉으로, 지금 일단, 5선은 닿았는데, 주봉으로 보면, 20선을 아직, 20선도 안 닿았어요. ABC는 나와야지. 네, 한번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 비파에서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은 아예 기다리면 그다음에 한번더 가요. 네. 올해 양봉이에요. 양봉이야. 네, 양봉이에요. 괜찮아요. LNF? 아니야. 멀쩡해. 괜찮아요. 이거 그 앞에 영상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거 있어요. 그때 영상 카운팅이나 지금이나 달라질 게 없어요. 이게 주봉상 20선이 깨졌다고 해서 손절하거나 그런 차트가 아니라 주봉상 60선까지도 내려가면 그러면 전고점을 돌파하는 혹은 전고점까지 네. 그래. 괜찮아. 네. 네 홀딩이에요. 이걸 왜 팔아? 미쳤나 봐. <laughs> 대형주는 전고점이나 언덕을 네. 2년 내내 하는 얘기예요. 대형주는 전고점이나 언덕을 음봉 없이 빵빵 빵으로 돌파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 조정을 받더라도 잠시만요. 네모기 아, 점겨서 아, 조정을 받더라도 어디에서 끝나? 그 위에서 끝나요. 얘는 일단 여기가 아니 그러니까 본인들이 여기 가서 물려 있는 것도 홀딩하면 다 나올 수 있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음봉 없이 양봉으로 빵빵 빵으로 돌파했잖아. 그럼 여기서 조정을 이만큼 받아도 이 위에서 끝난다고 25만 5천원 위에서 끝나요 무조건 lnf는 대형주 중에 안이런게어디있어요네 예예 그래 여기서 산 본인도 잘못도 있으니까 이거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나오면 돼요 그치 아이 멀쩡해 홀딩이에요 그 다음에 n캠 엔캠. n캠은 전체 공개 영상에서도 말을 했던 거죠 네어 대형주가 n캠도 대형주예요 시가총액이 1조 6천억 충분히 ABC 조정을 받은 대형주, 중대형주는 여기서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언덕, 소위 말하는 나가리 파동을 만들고 나가리 파동을 만들고 올라갔을 때매수타점은 어디다? 네, 여기를 돌파하는 여기 A, W, 맨엔캠만 그런 거 아니야? 다 찾아보세요. 좀 찾아봐요, 본인들이. 저 자식의 말을 믿을 수 없겠는데 내가 그거와 반대되는 차트를 음, 찾아낸 다음에 댓글로 더블맨을 곤란하게 해줘야지. 라는 마음으로, 어, 종목을 찾아보세요. 그렇게 찾아보잖아? 그러면, 아, 딴 것도 다 이러네? 알았어. 그런 걸 찾아봐야지. 그렇게 된다니까? 아, 그러니까 찾아봐가지고 매수를 하려고. 찾아보세요. 자, 엔캠은, 얘도, 마찬가지로, A, B, C가 나오고, 요렇게, 네, 넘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죠. 언제? 목요일. 목요일 날못 샀으면, 어, 여기에 고점, 목요일 날 고점을 넘어가는 금요일. 따블맨, 지금 살까? 그런데 지금 사면은 문제가 뭐예요? 그래, 다섯 개가 상승이 한 세트야. 하나, 둘, 셋, 넷. 월요일 날한번 쏘고 끝일 수도 있어요. 네? 네 끝일 수도 있어 21선이랑 워낙 멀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쏘고 여기 언덕을 넘어가면 조정을 한번 받았다가 그 다음에 갈지 아니면 뭐 주성 엔지니어링이나 sm처럼 그냥 5일선 물고 따라 올라가면서 계속 양양 양양 이렇게 갈지 그건 알수 없죠 네 아니, 그래 엔캠을 지금 못 샀으니까 아유 왜못 샀어요 그 얘기가 아니라 핵심은 이엔캠이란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중대 영주 이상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언덕 만들고 이렇게 올라갈 때 어디를 돌파할 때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하면 반드시 먹을 자리를 준다 이걸 알고 가는 게 좋겠죠 네그 다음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도 네 연봉을 볼까요 그죠 네양양 양이에요 올해 양봉이야 월봉으로 보면 지금 여기서 우당탕탕해서 말아 올리는 거는 차트상 좀그 조화롭지 않고 얘도 일단 20선을 터치했으니까 20선 터치하고 올라가던 허공에서 삽질하면서 올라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보통 고수들은 우리 같은 하수들 말고 고수들은 어, 화면에다가 이동 평균선을 깔아 놓지 않고 왜냐면 고수들은 그게 보인대요. 네. 우리는 이제 이걸 안 깔아 주면 안 보이잖아. 5선, 10선, 20선, 120 예, 뭐에요? 이게, 뭐, 안 보이는데, 뭐, 일봉으로 봐도, 네. 5선, 10선, 20선, 60선, 120선. 이건 지금 241선이에요. 그 라인이 잘 보이지 않는데, 고수들은 보이나봐요. 근데 여러분들도 보이잖아요. 이게 120선이라는 건. 아, 왜안 보여? 20선이랑 60선 사이가 120선이니까. 아, 확인. 그래서 안 깔아놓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는 반드시 이동평균선을 깔아놓고 해야 되고, 어, 여기 120선이잖아. 깔아놓고 해야되고 이동평균선을 무시하면서는 어, 아무리 파동이고 나발이고 네, 이동평균선을 무시하고선 할 수가 없는거지 그지? 그래서 이동평균선이 왜 중요하냐면 거기를 돌파할 때도 중요하지만 거기를 찍고 반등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허공에서 아무런, 뭐, 구름대도 걸려있지 않고, 기준선이나 전환선도 없고, 20선, 60선, 120선, 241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허공에서 막 올라갈 수는 없는 거잖아. 그지? 그런데, 에코 프로 BM은 지금 일봉상 120선을, 아까 조금 전에 봤죠? 터치했는데, 그 120선을 좀 무너뜨리더라도 괜찮아요. 네, 주봉으로, 어, 60선까지는 열려있다. 아, 열려있다라는 얘기가, 좋은 뜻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기를 찍어야지. 여기가, 오파의 시작점일 테니까 여기가 여기가 네이 라인까지는 문제 없어요. 다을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말이 그렇다고 네, 네. 이렇게 안 하면 여러분들 팔거 아니에요 물려 있는 사람들. 지금 떨어지는 이유는 왜 떨어지는 거예요? 에코프로비엠이 나빠서 아니야 여기 주봉상 뚜껑을 닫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고점에서 주봉상 뚜껑을 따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 나와야 돼. 근데 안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어버버버버 하다 이렇게 된거 아니야? 그럼 홀딩이라고. 그죠? 네, 멀쩡해요. 얘도 올해 양봉이고, 에코프로 비엠이나 LNF나 고점에서 물려있는 사람이라도 절대로 파는 거 아니지. 이건 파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제가 절대로 들어가지 말라는 차트들이 있었잖아요. 아까 직전 영상에서도 롯데 케미칼, 작년에 HMM, 뭐, 알테오젠, 또뭐 있어요? 하나솔루션, 또 알서포트, 또, NC소프트, 텔나 RF제약. 응? 또 체시스, 뭐 이글벳, 네 이런 거, 그래, 앤드 ABL바이오, 네 ABL바이오는 작년부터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는 종목이었는데 요즘 오르고 있어가지고 에휴 더블맨 뭐 그러시는데 일단, 네 그런 종목들은 우리 채널에서는 들어가지 않는 거지. 어, 얘도 마찬가지야. 에코프로비엠도 원래는 주봉으로 이렇게 뚜껑을 따면 어, 포지션을 매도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은 여태 기다렸으면 ABC를 다두들겨 맞았으면 어 다시 올라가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은 에코프로 비엠을 뭐 그래 네, 홀딩 어, 물려계신 분들은 홀딩하세요 더 떨어져도 괜찮아요 코스모신 네. 소재 얘는 어떤 모양이에요? 전형적인 사파 모양 나블맨 사파가 뭐야? 사파? 지금 11시 36분인데 사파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1, 2, 3, 4, 5, A, B, C 이게 엘리어트 파동 기본형이죠 1, 2, 3, 4, 5 A, B, C. 일부러 사파를 길게 그렸어요. 이 파랑 사파은 길이나 조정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네, 원래는 그냥 1, 2, 3, 4, 5, A, B, C 이렇게 그렸는데 요즘에 여러분들 그냥 눈에 익으시라고 일부러 이렇게 사파를 길게 그려요. 요즘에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네, 그지? 왜가 사파라고? 이게 사파. 그래서 어, 코스모신 소재는 이 모양 자체가 네, 요 모양 자체가 선형적인 사파 모양이다. 뭐랑 비슷해요? 최근에 M 플러스 음... M 플러스 요 모양, 네요 모양, 그지? 또 삼성 S D I, 허우, 따 보면 지겨워. 사파 조정 모양 좀 그만 설명해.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laughs> 2020년, 네. 그렇게 욕을 먹었던, 요 모양, 네. 모양 은 똑같잖아요. 뭐가 달라. 똑같은데. 요 모양. 또, 위세 아이텍인가요? 위세 아이텍, 요 모양. 네. 요런 모양들은 다 사파 모양이에요. 그러므로, 코스모신 소재는 사파 진행 중이다. 그치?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 55,400원에 물려있어도 홀딩하는 거예요. 홀딩이야. 네. 네? 예. 네. 그 다음 포스코케미칼. 또 마찬가지로 4파 조정이죠. 더블맨 얘는 여기까지는 4파 조정 모양인 것 같았는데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4파 모양 조정 같았어. 맞아. 네가 포스코케미칼 4파 조정 모양이라 그래서 여기까지는 4파 모양 조정 모양인데 5파를 빵 쐈어야 됐는데 못 샀잖아. 그러면 끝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연장파동이라고 빡빡 우겨가면서 사파라고 버티는 거예요. <laughs> 네? 아니, 그게, 아니. 그니까, 본인, 그, 본인 마음속으로. 네? 이건 지금 사파 조정 모양이에요. 그리고 포스코 케미칼도 갈 자리에서 못 갔기 때문에, 네. 조금 떨어지는 거고, 여기가 월봉으로 뚜껑을 땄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여기가 뚜껑이죠. 네 얘가 뚜껑이 아니라. 모양은 뚜껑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ABC 모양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거고, 더블맨 디가 그랬잖아. 월봉상 뚜껑을 따면 어, 일단 나와야 되는 거라고 그랬잖아 응? 그렇죠 근데 이거는 그 매도해야 되는 그 월봉 뚜껑이 아니에요 얘 뚜껑은 184,500원 여기가 더 높아요 이걸 이렇게 뚫었어야 돼이 옆에서 안 뚫었기 때문에 괜찮고 월봉상 20선을 터치했지만 조금 불안하면 네, 주봉상 조금 더 내려올 수 있겠습니다 얘도 오파의 시작점 네 요기 요기 요 라인까지 아이 최악의 경우에 그래도 아니라고 그래 아이 뭐 아프타바이오 루트로닉 보세요 네 아니라고 포스코 케미칼도 현재 4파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 어디에 뭐 여기 꼭지 뭐 여기 꼭지 예, 네, 물려 계신 분들은 홀딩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하나솔루션 하나솔루션도 작년에 우리 채널에서는 접근 금지 종목이었어요 왜냐면 여기서 요렇게 볼까요 음 여기가 2000 재작년이구나 이게 벌써 네 재작년이네 작년이 아니라 그치 2020년 9월달에 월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완전히 이때 배제했었어. 그런데 그 이후에 보니까 얘가 올라가서 아유 더블맨 하여간 너는 진짜 따방꿀이다. 음그렇죠 응? 네. 근데 일단 월봉 뚜껑 따면은 뭐그 이후에는 자세히 안 봐서 잘 모르겠지만 월봉 뚜껑을 땄어. 그래서 어, 접근 금지를 하다가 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물려계신 분들이 많으신가 보더라고요 하나 솔루션 네. 얘는 이런 저런 곳에 다 갖다 붙여지는 아이죠. 뭐그 친환경 에너지 뭐 거기에도 붙는 애 아니에요? 아닌가? 아잘 아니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이하우 솔루션에 물려계신 분들이 아이 더블맨 이거 네가 월봉상 20선 터치하면 여기서 이제 물려있는 사람들이 작년에 보자고 했을 때 얘는 뭐 일단 고점 대비해서 월봉으로 뚜껑을 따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하면 본전치기는 할수 있을 거예요라고 말씀을 작년에 드렸었나 봐요 요청 종목막 하는데에서. 근데 얘가 여기 지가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오고 20선까지 깨지니까 따블맨 나는 이걸 팔려 그랬는데 니가 홀딩하면 본전치기는 할수 있을 것 같아서 버티고 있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그죠 네 연봉으로 뚜껑을 땄어 당연히 하지만 네 그래도 어 요건 끝 모양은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떡해요 고생하셔야 겠죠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음, 잘 모르겠어요 네네 네. 그런데 지금 그지 어, 지금은 어, 반등을 할수 있는 그런 모양이 돼 있으니까 조금 더 버텨보세요 네 버티면 되지 뭐 연봉으로 뚜껑을 따서 의학이죠 지금 근데 뭐 거래량이 재작년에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걸 뭐 지금 여기 에 걸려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홀딩을 아니 손절을 하겠어 그리고 아, 그니까, 지금은 나쁜 얘기, 지금까지는 나쁜 얘기만 했지만, 음, 그나마 희망적인 건 뭐예요? 그래, 이거예요. 또옹그랗게 떨어지는 모양은 여기에 고점이 뭐다? 3파의 고점이에요. 3파의 고점. 네, 또옹그랗게 떨어지는 이런 모양들은 항상 여기에 고점이 3파의 고점이다. 그래서 지금, 음, 5파가 시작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도 있죠? 신규로도? 네, 신규로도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요. 241선 밑, 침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했었던 엔캠이랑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이렇게 대형주는, 이렇게 빠지고 언덕 나왔을 때, 여기 언덕을 돌파할 때 매수하면 먹을 자리가 나온다. 라는 메커니즘에 의해서, 얘도 쭉 떨어지고, 언덕 만들었을 때, 여기 언덕을 돌파할 때 매수하신 분들이 있겠죠. 그런데, 따블맨, 왜 얘는, 양양음 양양양인데, 왜 이렇게 양양양이 이런 거야? 원래 양양음 양양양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양양음 양양양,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아, 얘는, 색깔이 양양음 양양양이지, 우리가 그, 찾고 있는 그 양양음 양양양은 아니에요. 왜? 그래, 양양음 양양양이 나오려면, 기본적으로, 어, 이두 번째 양봉에서 5선을 돌파해야 되고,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5일선에 거의 붙어 있어야 돼요. 이게 우리가 찾는 양양음 양양양이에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결과만 보시고, 왜 얘는 이렇게 양양양 세게 안 가냐? 뭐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난 양양음 양양양이라고 한 적이 없는데, 이건? 네? 네 본인들이 그냥 색깔만 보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얘는 첫 번째에서 5선을 돌파했잖아요. 어, 우리가, 찾는 양양음 양양양은 두 번째 양봉에서 오선을 돌파하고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5선에 붙어 있는 이런 모양을 찾는 거예요. 얘는 그런 모양은 아니고 그냥 색깔이 양양음 양양양인 거지. 그지? 네. 그래서 얘도 엔캠이랑 마찬가지로 요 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했으면은 좀 약하죠. 네, 뭐 좀더 가겠죠. 지금은 잘 몰라요. 왜? 그래, 241선 밑이야. 이 검정 색깔 선이 이동 평균선 241선인데, 이 241선 밑에 있는 애들을 데리고, 뭔가 미래를 논하고, 네, 우리의 뭐, 그걸 논하기에는 너무 미치예요. 여기 위로 올라와야 돼요. 241선 밑으로. 위로. 어? 요거 제가 영상 말미에다가 241선에 관한 영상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음, 241선에 대한 개념이 잘 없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더블맨, 난건잘 모르겠고, 여기 돌파할 때 샀는데, 어떻게? 지금, 약, 익절 중인데 팔아마라. 아예 5일선 위에 있으면 일단 안 판다니까? 대형주는. 네, 대형주는 5일선 위에 있으면 안 팔아요. 그런데, 또 반대로, 안 팔면은 또, 아, 그렇지. 이런 분들 있죠. 아, 더블맨, 이거 아직 팔면 안 되는 거야? 어, 그래? 그럼 살까? 사는 거는 오바 아니에요? 아니, 왜? 팔지 말라는 얘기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팔지 말라는 건데, 왜 사지 말라는 거야? 아예 20일선이랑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는 안 산다니까? 얘들아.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이게 말장난 같은데. 그렇지. 예? 네? 5일선 위에 있으면 아, 이거를 꼬치꼬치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예. 네. 더블맨. 5일선 위에 있는 거는 파는 게 아니라며요. 네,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왜 사는 건 아니야? 아, 20일선이랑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왜? 왜냐고요? <laughs> 왜냐고? 찾아보세요. 다른 차트를. 네. 네. 예. 네. 이렇게 해서, 어, 이 종목들을 받고, 아, 그 미미, 미비하죠? 네, 지금 설명이 좀 부족해요. 지금 밤에 이렇게 촉박하게, 어, 이렇게 올리느라고 조금 부족한데, 뭐, 결론적으로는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크게가 아니라 똑같죠? 네, 뭐, 지난달에 했던 거랑 지지난주에 했었던 2차전지 관련주 리뷰랑 내용이 바뀐 게 없어요. LNF, 에코프로 BM, 코스모신 소재, 포스코 케미칼, 얘네들은 올해 양봉이다. 지금 조정은 워낙에 많이 올라가서 받은 정상적인 조정일 뿐이다. 오케이? 네. 하나 솔루션처럼, 어, 월봉으로 뚜껑을 딴 종목은 잠시잠깐 올라간다고 해서 섣불리 매수하지 않는다. 섣불리 매수했다면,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줄때 먹고 나와야죠. 어, 더블맨, 네가 아까 직전 영상에서 하나 머티리얼즈처럼 월봉으로 뚜껑을 딴 것도 그 음봉을 다 회복하면 들어갈 수 있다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줄때 먹고 나와야 된다고. 얘는 여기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2020년 10월 달에 나왔잖아. 그러면 들어가서, 뭐, 줄때 먹고 나올 시간이 충분했어요. 근데 안 나와서 여기 물려있는 거라며. 일단 얘는 우리 접근 금지 종목이었다니까, 재작년에. 10월 이후로는. 그런데 희망적인 얘기는 뭐라고? 그래. 이 모양이 월봉상 이렇게 동그랗게 귀걸이 모양으로 떨어지는 애는 여기에 고점이 3파의 고점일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네, 여기 물려있는 사람은 충분히 홀딩 할 만합니다. 충분히. 아셨죠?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 21선이랑 많이 떨어져 있으면서 5일선 위에 있는 거는 대형주는 보유자가 홀딩은 할수 있어도 신규 매수자가 무당탕탕 들어갈 수는 없다. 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뵈요. 네.